환불해달라고? 천이백 원?
내가 지금 부회장이야.
음, 환불해줘.
아으. 아!
얼굴 노화 늦추는 백지연의 꿀팁.
아, 왜 언니한테, 왜 가족한테 보내?
아, 뭐지 이 기분?
아, 왜 가족한테 보내냐고!
아, 나 약간 내 친동생이 남자친구한테 애교 부리는 거 목격한 느낌이야.
아, 그니까!
약간 봐서는 안 될 걸 본 기분? 약간 보면 안 되는 걸 봐야 되는 기분.
가족 지켜주라고!
방금 되게 뭐라 그래야 될까? 좀 충격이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왜냐면 맨날 채연이 같은 애들은 맨날 맨날 음 아 이런 거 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원래 채연이는 그런 거 이제 하는 걸 항상 봐왔어서 그냥 그런 걸 봐도 아 예쁘네 이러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제 루코는 저런 거 잘 안 하는 애니까 안 하던 애가 저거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봐선 안 될 걸 엿본 기분이야. 이거 맞냐? 환불해달라고요?
<laughs> 왜 안 해? 왜 안 해?
못하겠어. 못하겠어.
할 수 있어!
못하겠어. <laughs> 못하겠어. 쟤 어떡
<laughs>
반팔로 막 이렇게 돌려.